여러분, 이번 구정도 우리는 훈훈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비록 박근혜 대통령께서 가장 어려운 찬대에 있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게 차가운 겨울이 지나면은 다음에 뭐가 오는가요? 봄이 옵니다. 내가 동서양 사상을 다 뒤져봐도 차가운 겨울이 있기 때문에 봄은 찬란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가장 사악하게 예수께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부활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동양이든 서양이든 악이 가득하면은 그 다음에 선이 찬란하게 부활하는 것은 동서양에 변하지 않는 이치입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 구정은 집에 빨리 못 돌아갔지만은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부활하고 저 문재인이가 쫓겨나고 다시 대한민국이 국가 정상화를 이루고 저 미국 대사관 앞에서 촛불 빨갱이들이 난리치는 그러한 대한민국이 영원히 사라질 것이라는 훈훈한 구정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빨리 보는 자를 예언자라고 합니다. 예언자. 예언자는 점쟁이가 아닙니다. Fortune teller와 foreteller는 다른 단어입니다. 자꾸 거짓말장이들이 점쟁이를 치니까 세상이 어지러워지는데 우리 foreteller는 어떤 사람들을 예언자라고 하는가? 바로 이렇게 추운 엄동설한이지만은 봄이 되면은 진실이 부활하고 저 청와대 거짓말 사기꾼 주사파들이 쫓겨나는 것을 오늘 먼저 보는 것을 예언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점을 칠 필요가 없습니다. 점을 치는 거짓말쟁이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우리는 세상의 이치상 저 주사파 빨갱이들이 저렇게 거짓말로 얘기해서 대한민국 국민을 속이고 미국을 속이고 촛불 폭동을 일으키면은 잠시 북한과 손잡고 평창올림픽 때 김일성 만세를 외치고 김정은이가 좋아서 지금 표정관리를 못할 정도로 입이 찢어지고 문재인이가 저 임종석이 데리고 오고 저 국정원장 서훈이 데리고 저기에서 김여정이 앞에 알랑방귀를 낀다고 해서 여러분 대한민국이 망할 것 같습니까? 바로 그 순간에 대한민국의 봄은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민주화란 이름으로 좌빨들이 대한민국을 엄동설한으로 만들고 진실한 자들을 감옥에 다 집어넣고 우익 애국 세력을 홍준표하고 짜고 개면을 시키지만은 바로 그때 이제 봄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이번 구정은 태극기 세력의 봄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그 봄을 맞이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여기에 모인 겁니다, 여러분. 저 문재인이가 태극기 들고 촛불 개돼지를 속였을지 모르지만은 태극기 애국자들을 속이지 못했고, 태극기 애국자들이 태극기를 들고 행진을 하니까 BBC, CNN, 로이터스, NHK 전부 평창올림픽은 평양올림픽이라고 여러분 요즘 며칠 사이에 보도하는 거 봤죠? 그래서 문재인의 사기극, 문재인의 촛불 폭동은 실패한 겁니다, 여러분. 요 미국 대사관이 내려다보고 있단 말이에요. 얼마 전만 작년만 해도 촛불 폭도들이 날뛰는데 이제 촛불 폭도들이 엄동설하나 개구리처럼 다 숨어버리고 이제 태극기 세력들이 광화문 광장을 휩쓰는 거 미국 대사관도 보고 있단 말이에요. 미국이 보고 일본이 보고 중국이 보고 온 세계가 태극기와 성조기의 물결, 심지어 이스라엘기의 물결까지도 나부끼는 걸 보고 여러분, 문재인이가 이제 잠을 편하게 못 잘 날이 왔습니다, 여러분. 자기 폭동하고 잠이 오겠어? 그래서 이번에 요즘 보니까 문재인이가 눈이 툭툭 부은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태극기 들고 이렇게 나온 이유가 처음으로 자유민주화 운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의 민주화 운동은 좌빨 대한민국 말아먹는 인민민주화 운동이었습니다, 여러분. 공산화 운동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헌법에서 자유민주주의를 빼고 교과서에서 애들 배운에서 남침을 빼고 모든 헌법, 공산헌법 만드는 저 문재인, 우리가 원래 태극기로 몰아낼 이 봄날이 사실상 오늘부터 시작된 겁니다. 구정때 집에 돌아가셔서 전부 구정때 촛불 개돼지들을 인간으로 깨우치는 가족 안에서부터 너무 난폭하게 다루지 말고 개돼지를 너무 난폭하게 다루면 안 되잖아요. 그 집안이나 이웃에 촛불 개돼지가 있다면은 슬슬 구실러서 태극기 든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방송 안 해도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겨울이 됐지만은 봄날 대한민국 태극기의 나라로 만드는데 이번 평창올림픽을 우리가 엎어치기 해가지고 역전으로 이용한 거 여러분 다 보이죠? 기쁜 마음, 자신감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다시 태극기의 나라로 든든하게 만드는데 여러분 정 매진합시다, 여러분. 저런 내비두세요, 내비두세요, 내비두세요. 저런 사람들 있는 거라. 여러분, 이제 우리가 문재인이가 평창올림픽을 김정은이가 상납했지만은 세계는 이미 평창올림픽을 대한민국 태극기 올림픽으로 뒤바꿔 놓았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좀 흐르면서 요번에 한반도기 들고 오는 촛불 대대지들의 평양올림픽은 완전히 무효가 될 겁니다, 여러분. 태극기든 우리 애국 선수들 열심히 뛰어서 대한민국 태극기를 더 많이 1등으로 많이 올려주길 바라면서 여러분, 우리 구정세고 새해에도 태극기 혁명을 튼튼하게 강고하게 완수하는데 여러분 정 매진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